한 주간 동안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교회의 본질적인 사명은 선교이다. 동의합니다. 100번, 1000번, 10,000번 동의합니다. 여러분도 동의하십니까? 교회의 본질적인 사명은 선교입니까? 아, 맞습니다. 무조건 그것은 옳습니다. 단, 먼저는 우리가 믿는 바 내용에 대한 개념 정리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신앙생활은 느낌으로만 갈 수 없거든요. 그냥 좋다 나쁘다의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신앙생활은. 왜냐하면 신앙은 실제 내 삶이기 때문에 느낌만 가지고 살 수 있습니까? 아니죠. 구체적인 나의 삶에 어떤 부딪히는 실제 현실들이 있고 이에 대한 분명한 어떤 이해와 지식이 또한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내용을 믿는다라고 할 때에는 아, 나는 그것에 대해서 느낌이 좋아, 이렇게만으로 믿는다고 할 수 있나요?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그것을 믿는다라고 말하기 위해서는 그것에 대한 알고자 하는 열정이 있어야 되고요. 그것을 또한 충분히 아는 가운데 이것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것을 믿고 신뢰하며 내 삶에 적용하며 열매를 거두는 굉장히 복합적인 그런 작용이 일어나야 되는데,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그렇습니다. 교회의 본질적인 사명이 선교이다. 그러나 이 선교라는 말에 대한 개념 정립이 굉장히 빈약하다. 뭐 선교만 그런 건 아닙니다. 기도도 마찬가지고요. 뭐 믿음도 마찬가지고요. 사랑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여러 가지 모든 그 부분에 있어서 과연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할 때 그 개념을 정말 제대로 정리하고서 이것은 이것이다라고 이해하는 가운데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가. 근데 제가 느끼는 바로는 너무 느낌적인 느낌으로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무언가 간단한 문장으로 이렇게 얘기하고 넘어갈 만한 그런 내용이 아니라는 거예요. 과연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 사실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자, 이런 노력들이 결코 힘든 것으로만 끝나지 않을 거예요. 오히려 그 어떻게 보면은 조금 힘들고 번거롭고 어려울 수 있는 그 과정이 있지만 여러분들이 더 알고자 하는 진리의 반응으로 그렇게 그것을 이기고 견디고 뚫고 나아가서 그것을 알게 되었을 때에는 더 큰 신앙의 즐거움과 기쁨이 여러분들에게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알고자 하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긴 하지만, 그러나 분명한 건 무엇이냐면 모르고 믿는 게 사실은 더 힘듭니다. 자, 그래서 교회의 본질적 사명은 선교이다. 제가 동의한다 그랬죠? 예, 동의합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디 가서 이상한 얘기를 하면 안 됩니다. 염보연 목사가 교회의 사명은, 본질적 사명은 선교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여러분은 거짓말쟁이가 되는 거죠. 저는 분명히 거기에 동의한다고 했습니다. 단 제가 느끼는 바로는 그렇게 말씀하는 분들의 그 워딩에서 그 말의 전체적인 뉘앙스, 이분은 선교에 대해서 너무 편협한 이해를 가지고 계신 것 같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선교에 대한 일반적인 정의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일반적으로 선교하면 떠오르는 개념이 뭐예요? 심지어 선교학 책에도 이렇게 나옵니다. 다른 나라나 문화권에 복음을 전하는 행위다. 맞습니까? 이 정의가 정말 교회의 본질적인 사명인가요? 다른 나라나 문화권에 복음을 전하는 행위. 교회는 이것을 위해 존재하나요? 모든 성도의 삶은 이것을 위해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건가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또한 그렇게 살고 있나요? 모든 하나님의 말씀이 이 사실을 우리에게 결론적으로 가르치고 있나요? 놀랍게도 교회의 본질적 사명은 선교이다. 동의한다 그랬죠? 그러나 놀랍게도 선교라는 단어는 성경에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모든 번역본에 그렇습니다. 물론 새번역 성경을 한번 여러분이 나중에 뭐 검색을 해보시면 한 번 나옵니다. 한 번. 사도행전 14장 26절에 한 번 선교라는 표현이 나와요. 근데 이때도 사실은 어떤 단어를 번역했다기보단 번역자가 그 상황을 두고 의역을 할 때 선교라는 단어를 집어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성경이 기록될 때는 선교라고 하는, 라틴어는 미제레고 영어로는 미션이죠. 이렇게 번역될 만한 단어가 단 한 번도 사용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선교라고 하는 용어는 성경에서 우리가 발견한 어떤 단어라기보다는 사람들이 어떤 개념을 거기에 어떤 말씀에 대한 해석을 통해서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앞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우리가 교회로서 성도로서 어떠한 삶의 목적을 취해야 될 것인가 라는 것들을 얘기할 때 그 표현을 정리하고 표현하기 위해서 선교라는 단어를 만든 거죠. 만들어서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거 자체가 나쁘다는 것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렇게 어떤 단어를 만들어가지고 진리에 대해서 표현을 하고자 할 때에는 그 내용이 어느 하나의 부분에 편협해서는 안 되겠죠. 그죠? 전반적인 내용을 함께 아우르는 표현이어야 될 것이고, 이 사실이 성경의 다른 진리에 부딪히거나 모순이 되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될 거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신중해야 될 필요가 있고 많은 고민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선교라고 하는 단어가 만약에 인간이 살아계신 하나님께 반응하는 어떤 것이라고 그렇게 이해를 하면서 선교라고 쓴 것이라면, 성경에는 그런 표현을 어떤 표현으로 우리에게 제시를 하고 있냐면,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 네. 어렵지 않죠? 우리가 인간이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반응해야 되잖아요. 이 반응을 성경은 뭐라고 표현하고 있을까요? 한 가지로 정리됩니다. 뭐냐면 어렵지 않아요. 순종입니다. 순종.
순종이라는 말이 저는 그렇게 어렵다거나 혹은 그 뉘앙스가 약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가 어떤 단어에 막 집착하지 않는다 그러면 사실은 그 단어의 어떤 비중이나 그 내용으로만 보더라도 선교라는 단어를 그것만 강조하기보다는 차라리 순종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 조금 더 그 내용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고 우리가 그 내용을 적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모든 기도, 뭐 예배, 또 우리가 하는 갖가지 모든 사역들 있죠. 이 모든 것들을 한 가지 단어로 표현할 수 있어요. 순종입니다. 여러분, 기도도 그냥 하는 거 아닙니다. 그렇죠? 기도는 왜 하는 것입니까? 바로 순종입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것은 또한 무엇이죠? 순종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예배드려야 됩니다. 그냥 우리가 드리고 싶은 대로 드리는 거 아니죠. 그죠? 모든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역을 왜 하는 거죠? 우리 좋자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 명령 따라 행하는 것인 줄을 믿습니다. 이 또한 순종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모든 행위들을 무엇으로 인하여 하는 거예요? 순종을 위하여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순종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거예요. 성경을 실제로 보시면 성경은 인간의 순종과 불순종에 대한 기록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냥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막 얘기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는 많은 인간의 반응이 드러나고 있는데 그 반응의 기준은 하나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내용에 순종했느냐 순종하지 않았느냐, 순종했을 때 일어나는 일과 불순종했을 때 일어나는 일들, 이런 것들이 순종이라고 하는 기준을 근거로 해서 우리에게 말씀이 전해지고 있는 것을 여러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순종이라는 훌륭한 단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편협하게 이해가 되고 있는 이유는 저는 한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것은 성경에 대한 해석을 너무 성급하게 내렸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은 물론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야기를 해줘요. 또한 우리가 구원받는 이야기는 중요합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의 전체적인 내용을 보시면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구원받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라는 말씀이 있지만 이 말씀보다 더 분량적으로 많은 내용이 뭔지 아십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아서 이제부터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냐, 구원받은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이냐에 대한 내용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다른 신학적인 용어로 표현하자면 목적사적인 관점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성경에는 구속사적인 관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시는지, 죄인된 우리들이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는지가 성경에 있어요. 근데 그 내용만 있지 않단 말이에요. 오히려 분량적으로는 더 많은 말씀들의 내용들이 어떤 내용이라고요? 목적사적인 관점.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뭐냐 이거예요. 그 목적을 따라 우리는 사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런데 그 성경의 주제를 우리는 너무나 성급하게 구원론에만 너무 초점을 맞추면서 성급하게 결론을 내려버렸다 이거예요. 그 내용이 뭡니까? 죽고 나서 천국, 이 세상 멸망, 그 다음에 이 세상으로부터의 영혼 탈출, 이렇게 결론을 내린 채 모든 성경의 말씀을 그 결론에 귀결시키기 위해서 읽고 사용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것을 여러분 뭐라고 말할까요? 이게 바로 여러분 왜곡과 변질입니다. 우리가 성경의 결론을 따라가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성경의 결론을 따라가기보다 먼저 우리 스스로 지레짐작으로 결론을 먼저 내려놓는 거죠. 아, 하나님께서는 이 구원을 통해서 이것을 이루실 거야. 이렇게 하실 거야. 라고 먼저 결론을 내리는 거예요. 제가 왜 그렇게 얘기하냐면 그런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신앙의 결론이 성경에는 없는 내용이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이 결론은 잘못된 거죠. 여기에다가 모든 말씀을 끼워 맞출 게 아니라 성경을 부지런히 읽으면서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길을 따라가야죠. 우리의 생각과는 좀 다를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내 생각에는 이렇게 구원하셔야 될 것 같고 이렇게 되어야 구원이 더 좋은 것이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시지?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꼭 우리의 생각에 맞추셔야 되나요? 그래야 하나님인가요? 오히려 그렇다면 변증적으로 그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닐 겁니다. 왜? 아니, 하나님이신데 우리하고 생각하는 레벨이 같아? 과연 그분을 하나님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자주 경험하게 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에게 불편함이나 어려움으로 다가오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믿을 만한 분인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의 생각의 레벨을 넘어서서 모든 것들을 계획하시고 이행하시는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이것을 여러분 신뢰하며 믿고 따르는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자기 부인이에요. 나의 생각과 나의 감정과 나의 고정관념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읽고 그 말씀을 따라 내 생각을 바꾸는 거죠.
그리고 발견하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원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이루기를 원하시는구나. 이것을 봐야 되는데, 그런데 우리의 신앙이 좀처럼 이 부분에서 발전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왜? 이미 우리가 답을 내려놓고 신앙생활을 출발하거든요. 이러한 흐름에서 여러분들이 벗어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사람의 기본 그 마음 상태가 뭐냐면, 우리가 다 본질상 죄인이잖아요. 여러분, 죄인의 마음이 뭡니까? 나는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어, 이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도 아직 육체의 구원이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육체의 소욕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속으로는 우리의 속사람이 새롭게 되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돼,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돼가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뭐가 있는 거예요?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살고 싶은 육체의 소욕이 함께 지금 부딪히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피곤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육체의 소욕이 뭐냐면 내가 결론 내리고 싶어요. 그래야 안정감을 누리는 거예요. 나는 신앙의 결론을 다 알아. 이 일은 이렇게 될 거야 라고 100% 내가 결론을, 정답을 내려놓고 있어야 편안하다, 안전하다라고 생각하는 그 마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쨌든 빨리 결론을 내리고 싶은 거예요. 모르고 있으면서도 안다라고 내가 생각하고 싶은 거예요. 이게 여러분 기본적인 죄인된 사람의 본성인 것입니다. 이런 이 마음과 여러분 싸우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는 자인 것처럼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말씀의 등불을 따라 걷는 자가 돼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의 인생 걸음걸이의 서치라이트가 아니라 이 말이에요. 내 걸음의 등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따라 가는 길은 저기 어떤 목적지를 환하게 비춰주신, 야 저기로 달려가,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이유는 말씀의 등불을 들고 오늘 하루의 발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오늘 나를 인도하시는 목자를 신뢰하는 자예요. 근데 지금 우리의 신앙의 패러다임은 목자를 신뢰하지 않아요. 목적지를 신뢰하죠. 나는 저기로 갈 거야 라는 목적지를 신뢰하면서 내 열심으로 달려가는 경우들이 다반사지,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목자의 음성을 따라가는 삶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선교가 교회의 본질적 사명이다. 옳습니다. 그러나 이 선교라는 용어가 본질적으로는 뭐라고요? 순종입니다.
그러므로 선교에 대한 일반적인 정의, 다른 나라나 문화권의 복음을 전하는 행위만으로 우리의 성도됨의 모든 내용들을 제한하거나 가둘 필요가 전혀 없다는 얘기예요. 오히려 선교라는 용어를 우리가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모든 영역에 다 적용돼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이 부모님께 순종하고 공경하는 것도 여러분 선교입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라. 우리가 날마다 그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나의 생각과 판단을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대로 그에게 행하려고 하는 믿음의 순종이 있어야만 또한 이웃을 사랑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모든 관계적인 부분에서도 마찬가지고 또 여러분들이 결혼을 하는 것도 선교입니다. 어떤 사람이 또한 결혼도 할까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줄 아는 사람이 결혼도 거룩하게 하는 겁니다. 모든 부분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나중에 결혼해서 애를 낳아서 자녀를 양육하는 것도 선교입니다. 이 모든 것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범주를 여러분들이 내가 알고 있는 관념으로 관념화시키지 말고 우리가 무엇을 봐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교회는 왜 있는가? 그런 말들 하더라고요. 뭐 local church, para-church 혹시 여러분 들어보신 적 있어요? Local church는 뭐냐면 이렇게 지역 교회, 일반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Para-church는 뭐냐면 흩어지는 교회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굳이 말하자면 local church는 모이는 교회고 para-church는 흩어지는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물론 성경에 이 두 가지의 교회에 대한 정체성이 다 나옵니다. 교회는 모이는 공동체이면서 동시에 흩어지는 교회여야 돼요. 그냥 모여 있기만 하는 교회도 안 되고요. 또 그와 함께 어떤 개념이 중요하냐면 흩어지기만 하는 교회도 안 되는 겁니다. 근데 교회가 local church와 para-church의 정체성을 다 가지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뭐가 중요하냐면 여러분 흩어지는 교회 중요합니다. 그죠? 우리가 그냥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그냥 모이기만 하면서 그렇게 우리끼리만 좋은 그런 공동체여서는 안 돼요. 우리가 세상과 열방과 나라와 민족으로 흩어져서 복음의 씨앗을 뿌리며 열매를 거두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이 흩어지는 교회가 흩어지는 교회 되기 위해선 먼저는 그 모임의 중심을 어디에 잡아야 돼요? 모이는 교회로 잡아야 됩니다. 모이는 교회에 흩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흩어졌던 교회가 모이는 교회를 중심으로 흩어져야 돌아올 것이 있는 겁니다. 흩어지는 그것이 그냥 흩어지고 말 뿐이라면 여러분 그거는 부서진 거죠.
흩어진 그것이 의미가 있으려면 흩어졌던 교회가 그 구심점으로 다시 모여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기본적인 게 뭡니까? 먼저는 모이는 교회가 우리 가운데 제대로 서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개념이 빈약하다 보니까 흩어지는 교회로만 너무 열정이 거기로 치우치고 있어요. 흩어지는 교회 중요합니다. 오히려 지금 이 시대에는 교회들이 너무 양극단으로 가다 보니까 모이는 교회는 그냥 모이기만 하고 흩어지는 교회는 흩어지기만 하는 그런 양상들이 있어요. 둘 다 여러분 잘못됐다고 하는 거예요. 우선순위는 뭐냐면 여러분 모이는 교회를 먼저 세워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주마다 함께 이렇게 교회 공동체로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함께 교제하고 서로를 위해 중보하고 하는 것들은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단순히 어떤 사건의 어떤 이벤트적인 요소들만 보자면 모이는 교회는 덜 역동적일 수 있죠. 그냥 우리끼리 모여서 예배드리고 교제하고 끝나니까 별로 그렇게 스펙타클한 일이 벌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 모이는 교회가 약한 상태에서, 모이는 교회가 흐려진 상태에서 우리가 흩어진 교회만을 추구하는 것은 스스로의 교회됨을 오히려 무너뜨리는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먼저는 우선순위가 뭐라고요? 모이는 교회를 튼튼하게 세워야 돼요. 너무나 중요한 사역이 뭐냐면 성도가 한 몸 된 성도의 각 지체를 위해서 중보하고 함께 여러분 같이 밥 먹고 같이 교제하고 서로를 위해 기도의 제목을 나누고 함께 예배하고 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 local church의 이 교회됨의 이 모습 자체를 우리가 소중히 여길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교회의 어떤 기능적인 역할만을 막 강조하다 보면은 우리가 이렇게 정적으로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고, 야 니네 모여서 맨날 예배드리고 그 뭐 할 건데? 모여서 같이 밥 먹고 함께 뭐 교제하고, 야 니들 그렇게 지금 허송세월 할 때냐? 지금 빨리 나가서 저거 해야지. 이렇게 하다 보면은 우리의 존재 자체를 우리가 부정하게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모였을 때에 우리가 또한 무엇을 기억해야 돼요? 그렇게 모인 자들이 이제는 흩어질 줄도 알아야 된다는 거죠. 흩어져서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시는 그곳에 또한 부지런히 뿌리고 파종하는 자들이 되어야 되지만 그 흩어짐이 그냥 마냥 부서지거나 깨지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흩어짐이 되기 위해선 모이는 자리가 분명히 있어야 된다. 분명히 기억하는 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뭐 local church든 para church든 이것도 성경에 나오는 표현은 아니잖아요. 오히려 더 중요한 교회에 대한 성경의 표현은 무엇입니까? 교회는 주님의 몸이라 그랬어요.
자, 이 표현에 여러분 동의가 되십니까? 동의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교회를 뭐라고 부르신다고요? 너는 주님의 몸이야. 또는 어떤 표현으로 말씀하시죠? 교회는 예수님의 신부입니다. 자, 이런 표현들에 우리가 더 주목을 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건강한 몸이라면 머리의 명령에 따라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가 있어야 되겠죠? 머리가 명령하는 그것을 따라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자연스러워야 되는 거예요. 즉, 건강한 몸이라면 어디에 집중을 해야 됩니까? 머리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이게 교회의 본질이 되는 거고요. 여러분, 아름다운 또한 거룩한 순결한 신부라면 오직 누구에게 집중을 해야 될까요? 순결한 신부가 이 남자 저 남자 쫓아다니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오직 순결한 신부라면 나의 사랑하는 신랑에게 집중하는 그러한 관계가 유지가 돼야 되겠죠? 이런 개념들의 우리의 관계성을, 우리의 신앙의 정체성을 더 확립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구원론을 제대로 세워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구원론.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구원이라고 하는 것을 지금 이 시대에는 너무나 우리가 쉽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떤 악의적인 목적으로 하진 않았을 거예요. 처음에는 다 잘해보고자 한 거였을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사람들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돕고 싶었겠죠. 그리고 사람들에게 더 잘 이해를 시키기 위해서 인간의 언어로 이렇게 바꾸다 보니 조금 더 쉽게 쉽게 말하려고 하다 보니 아마 그렇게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 싶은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만, 아무리 그 이유와 그 내용이 합리적이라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변개치는 말아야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는 있는 그대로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성경의 시작과 결론은 언제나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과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세계의 회복과 완성입니다. 이 관점으로 성경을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시작되었던 일도 그것이고요. 요한계시록에 가서 마무리될 일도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 그리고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피조세계의 회복과 완성. 이 그림으로 봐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성경을 인과관계로 봅니다. 시간의 흐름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 일어났던 그 창조의 파괴, 인간이 죄를 지어서 죄악 가운데 지금 이렇게 고통 중에 신음하고 있는 이 모습은 안 좋은 것으로 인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없어져 버리고, 우리가 생각할 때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죽지도 않고 죄짓지도 않고 그렇게 살 수 있을까 생각하다 보니까, 아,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세계, 이거는 불완전한 것이야. 불완전한 모습으로는 우리 영원히 살 수 없어라고 결론을 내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몸 없는, 피조세계 없는 영혼 천국을 우리가 상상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분명히 드러내시고자 하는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는 일루전의 세계가 아니에요.
환상의 나라가 아닙니다. 그곳은 정확하게 에덴의 회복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완성. 지금 우리가 입고 있는 이 피조성은 없어지지 않을 거예요. 우리의 이 살과 피, 이 하나님이 지으신 놀라운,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것입니까? 인체의 신비 이런 걸 보면 여러분 얼마나 놀랍습니까? 동물의 왕국만 얼마나 놀라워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지혜가 담겨져 있는 이 피조 세계가 지금 인간의 죄로 인해 이렇게 지금 타락해져 있지만 완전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마침내 그분의 창조를 하나님의 말씀의 언약을 따라 완성하실 거예요. 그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무엇이냐면 정작 우리들은 별로 그것을 기대하지 않는다라는 점이에요. 우리의 머릿속에 너무 지금 깊게 각인이 되어 있는 게 뭐냐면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이에요. 천당 하면 떠오르는 그림들이 있고요. 지옥 하면 떠오르는 그림들이 있습니다. 과연 그 그림들이 성경에서 나온 것이냐? 여러분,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단테의 신곡은 성경이 아닙니다. 불교의 지옥도는 성경이 아니에요. 성경이 모티브가 아닌 겁니다. 어디까지나 인간의 인본주의적인 상상력이 불과합니다. 오히려 단테의 신곡이나 어떤 불교의 지옥도의 그림을 연상하신다면 기독교는 지금 이 모습이 아니라 차라리 가톨릭에 가까운 모습인 게 오히려 나아요. 그러면 조금 더 자연스럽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인간의 환상과 우리의 원하는 것들을 쫓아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를 위해 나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점에서 한번 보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지으신 이 세계의 회복과 완성을 위해서 그렇게 지금 일하고 계시는데 정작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회복과 완성의 동역자로 부르신 우리들은 정작 동상이몽을 꾸고 있어. 다른 꿈을 꾸고 있어. 다른 걸 기대하는 거예요. 아우, 하나님 그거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하나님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라고 우리가 생각하면서 가고 있다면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 어떠실까요? 지금 우리의 모습이 많은 부분 그런 쪽으로 치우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에서 여러분 생각을 바꾸셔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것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이 시간에 같이 우리 찬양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